트와이스 정연이 건강상 이유로 서울 콘서트에 불참한다. 이십 일 소속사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이하 제이와이피는 팬페이지에 트와이스 네 번째 월드투어 서울 공연 정연 불참 관련이라는 제목의 글을 올렸다. 제이와이피는 이십오, 이십육 양일간 진행되는 트와이스 네 번째 월드투어 서울 공연의 멤버 정연이 건강상의 사유로 인해 본인 및 멤버들과의 상의를 거쳐 불참하게 됐다. 라고 밝혔다. 이어 공연을 많이 기다려주고 계신 팬분들께 불참 소식을 안내드리게 된 점 죄송하다. 라며 본 안내에 따라 구매하신 티켓의 취소 처리를 원하시는 경우 취소 수수료 없이 백 퍼센트 환불 가능한 점 함께 안내드린다. 라고 전했다. 정연은 지난해 시월과 올해 팔월에도 건강상 이유로 활동을 잠시 중단한 바 있다. 다음은 제이와이피 입장 전문. 안녕하십니까, 제이와이피입니다. 이십오 분의 십이, 이십육 양일간 진행되는 트와이스 포티에이치 월드투어 서울 공연의 멤버 정연이 건강상의 사유로 인해 본인 및 멤버들과의 상의를 거쳐 불참하게 된 점 안내드립니다. 공연을 많이 기다려주고 계신 팬분들께 불참 소식을 안내드리게 된 점 죄송합니다. 아티스트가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소속사로서 보다 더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. 본 안내에 따라 구매하신 티켓의 취소 처리를 원하시는 경우 예스이십사 공연 고객센터 일오사사 육삼구구로 연락주시면 취소 수수료 없이 백 퍼센트 환불 가능한 점 함께 안내드립니다. 환불 관련 내용은 예매처 사이트를 통해서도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트와이스 포티에이치 월드투어에 대한 많은 기대와 응원에 감사드리며 다시 한번 이런 소식을 전하게 된 점 사과드립니다.